조금 더 팩트 체크를 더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남경민 수사관
네.
작성한 문건 4 책임 소재 이 부분에 보면 이런 문구가 있어요. 계속 누구의 책임인지 추궁한다면 관봉권을 전달했던 계장의 지시 부재를 언급할 계획임. 언급할 계획임. 이게 중요합니다. 보고 문건 같은데요, 이건? 무슨 말씀인지 알겠어요? 보고 문건 같다고요. 자기 스스로 나중에 참고해야지 하고 만든 문건이 아니라 보고 문건 같아요. 누군가한테 보고하려는. 그렇게 읽힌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답변하십시오. 보고 문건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무도 보고하지 않았어요?
네.
네. 조사하면 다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압수물 사무규칙 4조에 따라서 현금 개수해야 된다. 이 입장을 계속 유지하고 계세요.
네.
그렇죠. 그런데 압수 목록에 뭐라고 기재되어 있는지가 기억나세요?
네.
뭐라고 기재되어 있어요?
현금 괄호 열고 5만 원권 3,300매 괄호 닫고 괄호 열고 전성배 괄호 닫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백해룡 화곡지구대장님 잠시 발언대로 나와주십시오. 그 압수수색 목록을 저희가 지금 자료 요구했기 때문에 제출 받으면 다 드러납니다. 자, 방금 얘기 들으셨던 것처럼 아까 지구대장님 말씀하셨을 때에는 압수 목록에 그렇게 작성하지 않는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렇죠?
네, 그럼 네.
예, 한번 그거 설명 좀 해주십시오.
어,
압수 장소가 권성배 씨 주거지인가요?
주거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은신처라고 합니다.
네.
네. 현장에서 압수를 행하기 때문에 그 현장에서 비닐을 뜯어내고 관봉을 뜯어내고 그 5만 원권을 개수기로 세지 않았으면 그렇게 압수 목록이 작성될 수가 없죠. 만약에 그렇게 기재가 돼 있다면 압수 조서와 압수 목록은 다시 작성된 겁니다. 그렇게 볼 수밖에 없어요. 있을 수 없는 수사 과정에서, 아니 여기 앉아있는 검사들이 수사하는 사람들인가요? 기가 막힌 일입니다. 이런 얘기를 어떻게 여기서 할 수가 있죠? 자, 압수 담당자는 기계적으로 압수를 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전문가입니다. 근데 압수 목록하고 현금하고 이렇게 기재돼 있으면 반드시 개수를 하죠. 근데 압수 목록에 비닐이 있고 관봉이 있고 그러면 이 사람들은 반드시 되묻습니다. 그게 기계적으로 묻는 거예요. 이 사람들의 업무예요.
이걸 안 물었으면 이 사람들은 증거인멸한 겁니다. 검사들 어떻게 합니까? 우리 국민들 휴대폰 잃어버려도 증거인멸죄로 구속시키죠. 이 검사와 수사관들은 이 압수 관련해가지고 이 압수 관련 이 물품이 굉장히 핵심적인 증거잖아요. 그리고 이 관봉이라는 그 자체가 한국은행에서 내보낼 때, 본점에 내보낼 때 번호를 다 기재를 합니다. 어느 본점으로 갔다. 추적하죠. 그 누가 손을 댔는지 다 알 수 있는 거고요. 그 비닐은 이 관봉 비닐로 쌓여 있으면 잘 안 만져요. 누가 만졌는지 여러 사람의 손을 타지는 않았을 거고요. 설령 압수하는 과정에서 검사들이 손을 댔다 손 치더라도 지문감사하면 다 나와요. 이분들은 지금 제가 봤을 때는 형사 책임을 당장 물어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수사관님들한테는 좀 죄송하고 여기 앉아있는 차장검사, 부장검사 이런 사람들은 좀 기가 막힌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검사입니까?
네, 그 정도로 하시고 자리로 돌아가시면 나중에 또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검찰 압수물 사무규칙 보면은 주의 의무에 제3조 주의 의무에 이렇게 돼 있어요. 압수물이 멸실, 훼손, 변질되지 않게 멸실, 훼손, 변질되지 않게 관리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변질시킨 거잖아요. 그렇죠? 답을 듣는 게 아닙니다. 지금 질타 중인 겁니다. 그리고 형사소송법 131조에도 압수물에 대해서는 그 상실 또는 파손 등의 방지를 위하여 상당한 조치를 하여야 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인 현금이면 얼마인지 세어봐야겠죠. 그건 이해가 돼요. 그런데 이거는 관봉띠로 묶고 비닐로 싼 그것 자체가 증거잖아요. 그 모양 자체가 증거란 말이에요. 그 안에 5만 원짜리가 들었는지 10,000원짜리가 들었는지가 증거가 아니라 그것 자체가 일단 첫 번째 증거라고요. 그리고 그 증거를 훼손시켜도 될 만한 상황에서 남들이 다 보는 공개된 장소에서 공정하게 훼손을 시킨 다음에 얼마 들었는지 그때 확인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냥 개수기 돌렸다. 우리는 규정대로 한 것이다. 이 말을 어느 국민이 믿겠습니까?